샬롬. 오늘은 시월 오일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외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아왔습니다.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상황 파악만 하며 구경하였습니다. 내 안에 두 가지 모습이 모두 있습니다. 참된 회개는 합당한 열매를 맺는데 말씀으로 찔림을 받고도 외면하기도 합니다. 참회하여 알곡의 삶을 살 것을 결단해야겠습니다. 무감각, 무반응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새벽에 소리능 수업에는 참여했는데 이후 기도회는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여서 참여를 포기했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는데 끝자락에라도 참여하는 열심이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고 후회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실 때 바로 순종하게 하소서. 오늘도 호흡을 허락하시고 평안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바라크 아멘.